해볼 이야기는 웹소설에서 매력적인 히로인을 쓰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어떤 그 독자분 한 분께서 이제 투게더에 올려주신 글에서 나도 요렇게 생각하는데 라는 식으로 좀 아이디어를 얻어가지고 쓰게 된 찍게 된 영상인데, 이제 매력적인 히로인이 뭘까요? 사실 매력적인 히로인 자체는 어느 정도 공식화되어 있어요. 사실 그냥 그러니까 먹어주는 캐릭터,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먹어주는 캐릭터는 공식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아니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좀 공식화가 있긴 해요. 왜냐? 요 옆에 나라가 하나 있거든요. 옆에 이제 요즘에 말하면 안 되는, 요즘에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되는 그 나라가 하나 있어요. 옆에 되게 가까운 나라가 하나 있는데 거기서 하도 씨발 캐릭터를 쳐만들다 보니까 이게 그 바운더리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 아니 너무 심해. 이 <laughs> 캐릭터 자체가 그쪽 바운더리에서 나갈 수가 없습니다. 하도 씨발 그 몇십 년에 걸쳐서 그것만 쳐만들고 있다 보니까 이게 그 어지간하면은 히로인 캐릭터의 특성 자체는 그렇게 크게 벗어나진 않아요. 다만 다른 게 있죠. 다른 게 있습니다. 바로 관계죠. 저는 매력적인 히로인을 만들 때는 히로인 자체 캐릭터보다 관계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런 게 있어요. 자, 아름다운 소녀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소녀가 있어요. 소녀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어요. 이게 매력적인가요? 이 캐릭터는 매력적이지 않은 캐릭터예요. 이 캐릭터가 주인공이 지켜줘야 하는 존재가 됐을 때 매력적인 겁니다. 얘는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다는 것만으로는 매력으로 다가오지 않아요. 주인공이 얘를 지켜줘야 할 때 매력적이 되는 거죠. 그렇죠? 얘가 그 캐릭터의 매력이 터지는 순간이 바로 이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이제 되게 음울하고 이제 기운 없는 무뚝뚝한 한 히로인. 자, 음울하고 무뚝뚝한 히로인이면 이 자체로는 사실 뭔가 매력적인 것 같지가 않죠. 매력적인 것 같지가 않잖아. 그런데 노예 시장에 팔린 걸 주인공이 구해줘서 보살펴주는 거야. 자, 이러면은 이때부터 머릿속에서 씨발 막 상상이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래, 저 캐릭터는 이제 주인공이 구원을 해줬으니까 이제 주인공만 믿으면서 이제 조금씩 무뚝뚝한 그 얼굴에 아주 살짝의 미소가 딱 새겨지면서 주인님 딱 그렇지! 바로 요런 게 나온다. 다 바로 요런 게 이제 머릿속에서 이때부터 그냥 바로 이제 애를 3명을 낳을까 4명을 낳을까 이러면서 상상의 나래를 펼치기 시작하죠.
그렇습니다. 요런 게 바로 이제 매력적인 히로인을 만드는 가장 큰 중점적인 내용이죠. <laughs> 사골 국물. <laughs> 자, 예를 들어서 저가 이제 신작에 썼던 거는 이제 소꿉친구라는 관계를 쓴 게 있어요. 소꿉친구라는 관계가 썼고, 아니면은 이제 만기풀을 예시로 들면은 이제 리리스와의 관계가 좀 웃기잖아요. 이거 개그스럽게 소모되긴 했지만 어쨌든 리리스와의 관계는 리리스 쪽에서는 주인공을 좋아해. 근데 주인공은 얘 외모가 도저히 답이 안 나와서 싫어해, 꺼려해. 약간 이런 식으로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이제 직접적으로 나왔을 때 주인공과의 관계에서 그 히로인이 어떻게 표현되는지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여러 가지의 매력이 드러난다고 생각합니다. 한설아만 해도 그렇죠. 한설아가 제 만기풀의 메인 히로인인데 주인공은 얘를 만년 만에 처음 본 여성. 엄청난 거죠. 만년 만에 처음 본 여성이고, 한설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죽음의 위기에서 구해준 구원자, 이런 식으로 해서 둘 사이의 관계를 만드는 거죠. 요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둘 사이의 관계가 나왔을 때 실제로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냐에 따라서 반응이 다를 겁니다. 만약에 <clears throat> 제 작중에 있는 한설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착한 성격이죠. 착하고 상냥한 성격이죠, 기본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주인공에 대해서 되게 따르고 약간 보답을 해주려고 하고 은혜를 갚으려고 한다, 이런 걸로 치면은 이제 만약에 얘가 차현주였다고 생각을 해봐요. 차현주는 이제 츤데레 같은 캐릭터죠. 그랬으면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내가 만약 얘가 좀 구해줬어. 자기가 구해줘서 구해준 걸 알아. 고마움을 느끼는데 고마움을 제대로 표현을 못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틱틱거리긴 하지만 그래도 되게 되게 약간 그 보답을 해주려고 하는 듯한 그런 형태? 이런 식으로 이 중요한 거는 사실 관계인 거죠. 얘 캐릭터의 관계에서 그 히로인 캐릭터가 어떻게 반응을 하고 어떻게 발전을 하는지 이거에 대해서가 중요한 건데, 자, 그러면 여기서 심화로 넘어가 봅시다. 심화 단계로 넘어가 보죠. 뭐냐? 관계는 중요해요. 그러면 어떤 관계에서 어떤 캐릭터가 가장 매력적일까? 이걸 생각해야죠. 자, 제가 아까 전에 노예 얘기했죠? 노예에서 무뚝뚝한 캐릭터가 정석이잖아요. 그렇죠? 무뚝뚝한 캐릭터가 정석입니다. 무뚝뚝한 캐릭터, 되게 세상에 상처를 입고 음울하고 이제 되게 그런 피폐해진 캐릭터가 주인공을 만나면서 바뀌어가는 게 가장 정석이라면 그 캐릭터는 매력적이기 위해선 무뚝뚝해야죠. 근데 만약에 노예야. 근데 얘가 왈가닥이야.
그냥 하면서 와, 구해줘서 존나 고마워요. 와, 씨발 나 뒤지는 줄 알았잖아. 이러고 있어. 그러면 <laughs> 뭐가 이상해. 이게 뭔가 관계랑 매칭이 안 되는 것 같아. 이게 이런 식으로 어떤 관계에서 어떤 캐릭터가 들어갔을 때 가장 매력적인가. 이거는 좀, 이것도 근데 공식화가 되어 있어요. 이것도 좀 공식화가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소꿉친구면은 이제 뭐 챙겨주는 캐릭터라든지, 아니면 뭐 누나 캐릭터면은 되게 상냥한 캐릭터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관계가 어느 정도 정립이 돼 있어요. 가장 좋은 걸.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많이 봐왔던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럼 조금 더 들어가 보자. 조금 더 들어가면 여기서 갭을 만들면요, 정말 독창적인 매력이 있는 캐릭터가 됩니다. 여기서 그 관계 속에서는 사실 이런 캐릭터가 등장하면 안 돼. 근데 이 캐릭터가 등장함으로 인해서 처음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거야. 뭐냐면 제가 아까 왈가닥이라고 했죠. 왈가닥은 좀 너무 안 어울린다고 쳐도, 만약에 여기서 무뚝뚝한 캐릭터가 아니라 상냥한 캐릭터라든지, 상냥한 캐릭터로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오히려 되게 반항적인 캐릭터로 나온다든지, 여기서 노예인데 이러면서 내가 구해줬다고 해서 좋아할 것 같아? 내가 알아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고 해서 널 좋아할 것 같, 아! 하고 이제 흥! 이거 한번 해주면은 다르죠. 그러니까 이제까지 있던 거랑은 뭔가 좀 다른 캐릭터가 나오는 거죠. 그래요. 이런 식으로 관계에서 일반적이지 않은 캐릭터를 등장시켰을 때 독창적인 매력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바로 나오지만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 잘못 쓰면은 독창적인 단점이 있는 캐릭터가 되는 거죠. <laughs> 독창적으로 망가진 캐릭터가 돼버리는 거야. 그래요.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제가 아까는 예시를 드린 거는 좀 하나 예시일 뿐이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독창적으로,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 관계에 있어서 독창적인 캐릭터를 만드는 게 중요한데, 이게 잘못 쓰면은 좀 위험해요. 그러니까 정석이 왜 정석이냐면 먹어주니까 정석인 거거든요. 예를 들어 누나 캐릭터야. 누나 캐릭터인데 그 주인공을 보살펴 주는 게 아니라 보살핌을 받는 캐릭터야.
이런 식으로 관계를 역전시킨다든지 이런 식의 뭔가 여러 개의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건 많습니다. 문제는 좋을지 안 좋을지는 그거를 캐릭터를 표현하는 방식과 이제 실제로 그게 독자들한테 어떤 식으로 다가오는지 그렇게 달라지는 거죠. 그렇게 달라지는 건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무조건 정석, 뭐 독창적인 캐릭터가 무조건 좋다는 건 아니에요. 다만 이런 식으로 관계에서 갭을 만들게 되면 독창적인 매력이 있는 캐릭터가 나온다. 그거를 판단하는 건 당연하지만 작가님의 몫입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써보시면은 조금 더 좋은 작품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